되냐면 마차를 버리는 꿈을 꿔야 됩니다. 그 얘기를 했더니 약 2분 30초 동안 적막이 흘렀습니다. 저는 그 적막을 그대로 두었습니다. 2분 30초 동안 느껴야 됩니다. 제일 힘든 건 내려놓는 게 가장 어렵지만 내려놔야 보입니다. 마차 내려놔야 자동차가 보입니다. 근데 많은 분들이요, 마차 갖고 자동차 이기는 꿈을 꿉니다. 지금 우리의 자녀들이 그런 꿈을 꿉니다. 우리는 그 꿈을 바꿔줘야 되고 여기 있는 분들이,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이 그 생각으로 새롭게 시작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함께 경영인사이드 라이브 들으시면서 뭐가 기억나세요? 기억나시는 거 채팅방에 하나씩 남기겠습니다. 자, 매주 화요일 7시에 시작하는 경영인 라이브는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. 오늘 들으시면서 뭐가 기억나시는지 남겨보겠습니다. 자, 남겨보겠습니다. 음악.